나 논란 생겨서 방송 접으면 그때 하려고.
아니
어떻게 지금 만들어줘?
사장님 그건 지금도 가능합니다.
어떻게 나
손가락을 이상한 모양으로 만들어봐. <laughs> 오렌지 주스. 아, 이게 가래를 이게 딱 밀어내는데 이 오렌지 주스만.
아씨. 아,
야, 이게 또 면역력
어.
응.
기능에 아연이 필수거든, 우리 몸에는.
어. 어, 어, 어.
근데 오렌지 주스에 아연이 풍부해요, 생각보다.
아, 그래?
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는 오렌지 주스를 마셔줘.
그 소연님, 추석 대바람부터 그러니까 할망구 같은 소리는 집어치우쇼.
할머니 같아.
쟤는 누구야?
900살 RP.
<laughs>
<laughs>
너 누구니? 네 집 아들이야.
라떼 하나 먹어야지.
안 들려.
나도 그거 마실 걸 시킬래.
어, 나도 나 시키는 중.
다 같이 배민타임.
다 같이 시키자. 나는 뭔가 아이스티 시키고 싶은데.
바로 중.
난 커피면 충분해.
야, 아이스티 살 진짜 짝짝 찐다.
커피 시킬게.
그래?
그거 설탕 덩어리라 가지고.
근데 다주야, 행복한 돼지가 더 행복해.
아니야, 언니. 내가 그런 줄 알았거든?
응.
내가 최근에 나 살 쫙 뺐잖아.
언니 얼마나 뺐어?
오.
야, 나 10kg 넘게 뺐어.
어?
야, 나 지금 53kg야.
잠깐만, 너무,
진짜?
나 진짜 말라깽이야.
너무 말랐는데?
나 진짜 말라깽이야.
아니 언니랑 나랑 지금 몸무게 비슷한데 언니 그 근고비 했어?
내가 다 살을 어떻게 뺐냐면은 일주일 동안 하루에 달걀 흰자 한 개, 그 다음에 두부랑 오이 으깨가지고 밥, 그렇게 해가지고 위를 일주일 동안 확 줄여.
어. 응, 맞아.
<gasps>
야, 나도 3개월 만에 10kg 뺐을 때 저렇게 했어.
그 다음부터 일반식. 대신 밥만 먹어. 먹는 거에
근데
와 진짜
반.
밥도, 야, 더 줄이려면은 곤약밥 시켜 먹어.
대박이다.
아, 근데 그만 줄여야 될 것
아, 근데 언니, 근데 내가
와.
같은데?
곤약밥은 진짜 못 먹겠더라.
53kg?
내가 원래 51kg인데 최근에 등산 갔다 오고 살쪘어. 그때 존나 처먹어가지고.
아, 그래?
나랑 거의 몸무게 비슷한데? 키 10cm가 차이인데 나 몸무게 거의 비슷해.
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? 이러면 사람들이 나보고 너무 근육 다 빠졌겠는데 했는데 내가 근육 그 인바디 했거든? 근육량 많음이야.
응. 와 언니 지금 모델인데 그냥?
응.
와, 그럼 체구도 작겠는데?
아니야. 근데 대가리가 커가지고 <laughs> 그래서
언니 엄청 말랐다.
아, 진짜 말랐다.
그래가지고 약간 좀 나 지금 짱 말랐어.
다주 언니 캠 보러 갑니다.
야.
지금 내 몸이 하나도 안 보이는 옷인데?
의첸 부탁해요.
와, 너무.
잠깐만 의첸 좀 하고 올게.
아, 또 아침 대바람부터 같은 거 보여주려고.
아 후추야! 아니 근데 요즘에 다주 언니 엄청 마르긴 했어.
아유, 씨. 내가 여기 왜 왔냐?
야, 53kg 키가 170 몇 넘지 않나?
내가 키가 162거든? 근데 나랑 몸무게 비슷함.
아씨, 나랑 키가 똑같아서 상처가.
와 진짜 말랐다.
와.
와, 너무 말랐다.
와! 와! 아니 언니 결혼해?
야, 나 허벅지 안다.
아니 언니 결혼해?
와.
웨딩드레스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마르긴 했다. 아니 캠으로서도 얼굴도 말랐어.
어. 야, 존나 말랐다. 뭐야, 야, 고스트페이스다.
이 언니 시집 가나 봐.
오늘 얘 살인마 고스트페이스 하나 보다.
잠깐만, 좀만.
아.
잠깐만.
<laughs> 스포 뭔데?
몸매 보정, 다리 늘리기. 왜 안 돼?
아 언니 그 필터 쓰려고 하는 거지.
나 중국
YY.
야, 중국 필터는 뭐야?
와, 이거, 오.
그거 엄청 마르게 보일 수 있어. 우와. 우와.
제가 스몰 사이즈가 맞습니다.
우와!
소연아, 어제 소풍이 하는 거 봤는데 딱 너
야! 오, 야, 다리
와.
딱 어때?
길이 장원영.
어때?
아니 근데 언니 그거 중력 필터 안 써도 그냥 말랐는데?
야, 근데 나, 야, 아니, 야, 근데 필터 안 쓴 게 더 이쁜데?
그러니까 필터 안 써도
지금은 진짜 너무 말랐다.
야, 필터 꺼봐.
와.
야, 필터 안 쓴 게 더 이뻐.
그러니까 필터 쓰니까 뭔가 그 팔척이
어.
아, 내가 중국 필터라는지 알겠다. 틱톡에 많은 느낌.
살짝 기계.
내 어때?
아니
몸매?
살짝 기계.
저기 아니 뒤에 시공간이 디지몬 세계 간다니까?
그날 인류는 떠올렸다.
그러니까.
야, 이거 진짜 멀미 <laughs> 나는데.
나 지금 멀미할 것 같아, 언니.
나 얼굴도 해줄까?
그냥 말랐는데 저거 굳이 필터 안 써도?
어.
아야, 너무 아오니 같아.
오!
<laughs> 아니야, 야, 필터 꺼.
맞아?
필터 쓴 게 더 이상해. 아오니 같아.
아, 무서워!
얼굴 슬림.
다주님, 눈깔 똑바로 뜨쇼.
네.
아니, 무서워.
신살인마.
신살인 아오니.
다주 눈알 진짜 깨끗하다.
야, 근데 살 빼니까 필터.
내가 원래 눈이 커.
아니 근데 그거 맞아.
어,
그러니까.
원래
나
눈 진짜
다주 눈
원래 눈이 커.
하얗다.
존나 커.
내가 이거 안경 때문에 조금 약간 작아지는 거예요.
이거, 도수 있는
맞아.
어.
안경이야, 이거?
나 시력 안 좋아.
아니, 이거
아니, 언니야, 캠방인데 도수 있는 안경 끼고 있었을 때까지?
야야야야야야야, 안경 빼고 그냥 눈 해봐봐.
힘을 숨기네.
안경 빼고 눈 해봐봐.
눈알 진짜 하얘.
아, 잠깐만.
아니, 나 처음 알았어. 난 도수 안경이라고 생각을 못했어.
아니 그 안경을 다 빼봐. 걸치지 말고.
어.
아니, 이게, 아니, 언니, 아오니 피다.
아니 필터 필터
아, 필터 끄!
진짜.
아, 필터라는 거 아니었어?
꺼!
안 보여.
아오. 언니지만 때리고 싶네.
아니야, 근데 이쁜데?
아, 그니까. 나
원래
야, 조경
언니,
이뻐.
천해!
아니, 이때까지 나 언니가 그 안경이 도수 안경인 줄 몰랐어.
렌즈 껴! 야, 다주야, 너 완전
언니 라식 왜 안 해?
어?
그거 같아. 역캠.
라식을 왜 안 해, 라식을?
아, 나 여자야!
<laughs> 아니 그니까 내 말은 그 있잖아.
아, 그래 뭐 남캠이야 내가?
어? 박공씨 막 이런 사람이랑 어깨 나란히 해 그냥. 어? <laughs>
언니!
가공이 누구야?
아, 나 이 언니 나 돌려가네?
그 사람이 누구야?
뭘 돌려까!
나 맥이네?
진짜 존나 예쁘구만.
아, 이 언니 나 맥이네?
아, 홍시님.
와, 이 언니 진짜!
아.
아이, 큰일 날 소리 하지 마!
아니, 언니 왜 라식 안 해?
아, 근데 라식 안 하니 이거 렌즈 못 끼잖아.
렌즈 낄 수 있어. 나 렌즈 끼고 있는데 지금?
어?
아, 그래가지고 소풍 언니랑 만날 때, 아, 언니 잠깐만 나 렌즈샵 좀 이러고 맨날 렌즈샵 들려줘야 돼.
어.
왜 미리 안 준비하고 맨날 우리
아!
아니, 언니.
만날 때만 렌즈샵 가는 거야?
아니, 근데 언니 나랑 현실에서 만난 지 꽤 됐지?
어.
언니 나 라식했어.
<laughs>
미안해, 소연 언니. 소연 언니 나 라식했어. 라식해서 이제 안 그래.
아, 너 라식했어?
어.
아, 나 라식 안 한 이유 있다.
꽤 됐구나.
나 그 일주일 휴방 못해서.
아, 어?
아, 와.
나 눈이 그 스마일 라식이 안 되는 눈일 거야. 내가 난시가 존나 심해가지고.
라섹도 안 되고 그것도 다 안 돼?
라섹 하려면 일주일 쉬어야 돼.
맞아. 야, 그거 레이저로 눈
언니 일주일 쉬면 되지.
어? 안 돼.
똑똑똑똑똑똑 해야 돼.
박미새네? 아니 근데 언니 근데 진짜 라식 개 좋음.
어.
내가 스마일 라식 했거든. 진짜 이제 인생이 달라진 경.
나 논란 생겨서 방송 접으면 그때 하려고.
아니 씨.
어떻게 지금 만들어줘?
다주님, 그건 지금도 가능합니다.
어떻게,
손가락을 이상한 모양으로 만들어봐. <laughs>
아니 미친. 아니 씨.
콩!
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.
나 예전 그 논란의 단어 꺼내?
아, 그래도 예약은 하고 하자.
아. 로기 테카이.
라식 예약은 하고. 예약하고 하자. <laughs> 예약 안 되면 어떻게 추석이라.
로기 테카이.
아, 예.
그냥 쉬어야 되잖아.
아, 알겠어. 그럼 내가 연휴 끝나고 논란 만들게. 어, 예.
야, 우리 너무 비방용 드립치나?
그럼 제 앞에서 해주세요.
<laughs>
저 사이버 레카하게.
아!
아이 미친.
야,
윈윈 합시다.
야, 방송인데 우리끼리 너무 편하게 대화했다, 그치?
가기 전에 후추님
<laughs>
예, 웃기네 진짜.
YouTube 부흥 시켜줘야지 내가.
원래 이런 사람이었다고
감사합니다, 다주님.
아, 어쩔 수 없지, 어쩔 수 없지.
옛날부터. <laughs>
네, 여러분들 뜬금없지만 혹시 TRPG 진짜 하실 거예요?
예. 어.
진짜 하실 거면 8일에 하실래요?
아, 8일은 안 돼요, 제가.
8일.
아, 왜?
8일 9시에 뭐 하나 있는데 그전엔 가능.
응.
저 6시 좀 아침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?
아.
얼마나 걸려 그거 하는데?
5시간? 근데 강소연 갑자기 말이 없어졌다.
어. 아니 소연이 어쩌라고 다수결.
아, 왜?
아이 미친.
<laughs>
<laughs> 근데 우리 대바대.
아, 맞다. 전 코드 가려도 가릴 수가 없더라.
근데 왜 이렇게 다들 8일에 뭘 많이 하려고 하냐?
왜?
왜 언니 뭐 일정 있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8일에 뭐 일정 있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3명이라 가지고.
인기 많네.
인기 많다.
언니 은근히 자랑하네.
부럽네.
여자가 뭔데?
그니까
<laughs>
나 인기 많고 나 사람들 많이 부르는 여자다.
진짜 여자다 이거지.
나 조금 바쁠지도? 얘들아?
아 진짜 싫다.
아.
그래서 걔야 나야. 그년이야 나야.